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저희의 인생을 복되고 복되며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의 가는 길을 복되게 하여 주시고 이 백성이 살아가는 길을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인생이 하나님 안에서 빛나게 하여 주시고 저희의 삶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아름다운 과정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의 제단에 나와 간구하며 기도하는 저희의 삶의 모든 문제가 하나님이여 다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저희의 인생에 어려움이 다가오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심령 가운데 고통과 아픔과 슬픔으로 간구하고 있는 것이 있거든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또 저희의 삶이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요 아버지의 거룩한 뜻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인생의 모든 것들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말씀은 잠언 십팔 장 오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잠언 십팔 장 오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네, 함께 봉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할 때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니라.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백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자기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패가하는 자의 형제니라. 아멘. 오늘은 과거 역대 최고 기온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삼 일 어, 역대 최고 기온은 이천이십 년 삼십이 도였고 최저 기온은 이천십칠 년도 십이 도였다고 합니다. 평균 최고 기온은 이십오 도이고 평균 최저 기온은 십칠 도라고 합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이십오 도이고 최저 기온은 십칠 도라고 합니다. 어, 본당에 오늘 들어왔는데 아, 이제 조금 덥다 하는 느낌을 받습니다. 어, 한 두 주가 흘러가면 이제 또 날씨가, 어, 더워지고 이제 우리 입에서 아 덥다, 아 덥다 하는 말이 절로 나올 것 같습니다.
오 절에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할 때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니라 하고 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들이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아니면 슬픈 일을 당했을 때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겠습니까? 경찰이고 또 검찰 또 판사에게 우리 억울함을 풀어주기를 원하고 우리의 억울함이 해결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어, 경찰이나 검찰 또 재판을 통해서 숨기는 좋은 일과 좋은 판결, 좋은 예가 많이 나오기도 하지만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하는 때도 있습니다. 그런 때를 다시 되돌아보면 어, 이 일을 진행하시는 분들이 좀 더 면밀하게 한 번 더 어, 쳐다보고 한 번 더 조사했더라면 이런 억울한 일은 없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을 남기는 사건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어, 최근에 뉴스에 나왔던 두 건이 있는데요. 한 사람이 잠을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경찰이 와서 체포를 해갔습니다. 여자친구가 신고를 한 거죠. 어, 자신을 칼을 들고 상해를 입혔다. 그래서 어, 구속이 되었고 백칠십 일 동안 감옥에 갇혔습니다. 백칠십 일 동안 감옥에 갇히려면은요, 경찰의 조사가 끝나야 되고 검찰의 조사도 끝나야 됩니다. 백칠십 일 동안 감옥에 갇혀서 무혐의를 받고, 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여성은 그 무고로 다시 신고가 된 상태입니다. 그 과정을 보니 여자친구, 전 여자친구가 자신을 싫다고, 어, 외면한 남자친구에게 어, 복수 겸 신고를 했는데 칼로 자신의 목을 자해하고 그 칼을 들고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경찰의 입장은 이렇습니다. 칼을 들고 있었기 때문에, 증거가 있었기 때문에 이 남자를 어, 그 자리에서 즉각 체포했더라는 거죠. 나중에 밝혀진 사실은 증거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 여성이 들고 있었던 그 칼에는 디엔에이도 증, 그리고 그 지문도 아무것도 없었고 자기 손으로 자기가 자해했으니 그 시간에 그곳에 가지도 않았고 접근하지도 않았고, 어, 이 가해자로 지목된 이 남성이 아무리, 어, 자신의 죄를 무고하다고 이야기했지만 경찰도 검찰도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한 번 더 경찰이 이 사람의 말을 믿고 한 번 더 면밀하게 조사했더라면, 그러면 이런 백칠십 일간의 억울한 일은 없었을 겁니다. 성도님들, 그냥 우리들이 지금 생각할 때 아, 백칠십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사람의 삶의 전부가 무너질 수도 있는 겁니다. 만약에 직장을 다니고 있었다면 다시 복직이 가능할까요? 네, 그렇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은 이 소문에 의해서 그것에 그냥 수없이 쫓아다니면서 그것에 대해서 변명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을 밝혀야 되는 거예요. 억울한 거죠. 이천십오 년도 윗집에 살고 있는 한 여성이 갑자기 문을 두들기고 내려와서 당신이 우리 조카를 강간했다고 신고를 했고, 이 신고로 인해서 이 남성은 징역 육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자신의 아버지가 감옥에 갇혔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딸이 내려와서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는 이러한 일을 행한 적이 없다 하고요. 그 범행 장소로 지목된 곳에 찾아가 씨씨티비를 조사하고, 그리고 그 십오 세에 된 그 여자아이를 만나서 어, 어떻게 된 사연인지에 대해서 듣고, 그래서 모든 것을 밝혀냈습니다. 십일 개월 동안 이 아버지는요, 억울하게 재판, 감옥에 갇혔습니다. 성도님, 십일 개 육 년, 징역 육 년을 선고받았다라는 것은 재판까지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찰 조사, 검찰 조사, 재판까지 갔다는 거예요. 여기에는 변호사도 있었겠죠. 징역 육 년까지 가네 변호사도 있었을 겁니다. 이 재미있는 것은요, 이 딸이 씨씨티비와 그 다음에 각종 자료들을 모으는데 경찰보다도 검찰보다도 뛰어났다라는 겁니다. 왜 이 딸이 하는 일을 경찰이 검찰이 하지 못했을까요? 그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속단, 결단, 그리고 경험이 이들의 함정이었을 거라는 거예요. 범인이 밝혀졌습니다. 진범은요, 고모부였고, 그러니까 신고한 여성의 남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주도한 사람은 고모였습니다. 경찰 수사관은요, 이 두 사람이 같은 방식으로 또 다른 곳에서 어, 범행을 저지르다가 잡힌 경력이 있는데, 이 초동수사라는 곳에서 이 경찰은 이 내용을 보고서도 그냥 무시했다라는 거죠. 지금은 어, 나는 그거 보지 않았다라고 어, 지금 하고 있대요. 중요한 것은 악인을 내가 두둔하고 싶어서 두둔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한 번 더 면밀하게 살피지 않음으로써 악인을 두둔하게 되는 상황에 처하게 되고 억울한 재판과 결과, 감옥에 가는 일들이 우리 사회에서 의외로 너무나 많이 일어나더라라는 겁니다. 나는 그냥 스쳐 지나갔을 뿐인데 경찰에 신고를 당하고 그 신고에 의해서 변명을 해야 되고 내가 그것과 관계없다라는 것에 대해서 변호사를 선임해야 되는 물질적인 고통을 당하는 일들이 우리의 주변에서 굉장히 많이 일어나더라라는 겁니다. 저는 그러나 진실이 이기리라고 믿습니다. 그러한 억울한 일을 만드는 자들은요, 미련한 자들입니다. 그들은 멸망할 것이고 그의 말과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러한 일을 만드는 사람들의 특징은 자기 일에 게으른 사람들입니다. 자기 일을 열심히 하지 않습니다. 성도님들, 남의 일에 참견을 많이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있잖아요. 어떤 사람들이, 그 사람들의 특징은 어떤 사람들의 특징이냐면 자기 일에 게으른 사람입니다. 자기 일이 없는 사람들, 자기 일에 열심히 없는 사람들은요, 남의 일에 엄청 열심입니다. 시간이 많잖아요. 신경 쓸 때가 많잖아요. 내 일이 많고 내가 써야 할 곳, 내가 힘들어야 할 곳이 많으면은요, 성도님들, 다른 곳에 눈 돌릴 시간이 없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성도님들의 삶에 충실하여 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오늘 우리 교회가 하고 있는 하루 한 번 선한 일을 행하는 거룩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 안에서 억울한 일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에 억울한 일이 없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나의 하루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선이 세상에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는 기도가 있기를 원합니다. 가정을 위해서, 일터를 위해서, 성도님들의 삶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다가 주기도문을 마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